오늘은 딸 오늘은
오늘은 뭐?
삥꾸삥꾸 색깔 있는 것을 먹어볼 건데 한 개는 샌드위치고요, 한 개는 음료수. 아빠 근데 이거 뭔 맛이야?
무슨 맛인지 아빠 어떻게 알아? 안 먹어봤는데.
먹어봐. 먹어봐.
상큼한?
그래?
맛이 좀 애매한데?
그치?
응.
맛이 이상해. 아, 내일 먹을래. 맛없어.
맛이 없다고?
응. 아, 근데 아 그냥 빵 살걸. 어른들은 몰라요. 그 그만인가요? 제 심통만 지어주면 그만인가요? 탈락 위에란 핑계 많아요.
아니요.
내 속 외로움은 안 보인가요?
여긴 왜 왔어요?
어른들은 몰라요.
문자로 그렇게 끝내는 건 아닌 것 같아서. 그래서?
그건 종이야, 종이.
이거 말고 이거.
아, 그거?
민달래 홀씨되어. 해봐, 명아.
그거 아닌데?
그거 뭔데?
영어야, 영어.
아, 영어라고?
민달래 아니야.
그 옆에. 그 플라스틱. 여기, 여기. 어이.
아니, 줄이 떨어졌어. 이거 뭐야?
플라스틱.
이거?
어, 그쪽에다 넣어줘. 어, 예.
어, 내가 속을 줄 알아?
거기 아니잖아.
누리는 뭐 샀어?
저쪽 끝에 잡병. 어, 거기.
술병. 아, 손.
됐어. 분리 끝 해야지.
정리 끝.
어, 정리 끝.
어른들은 몰라요. 한 푼 켜주면 그만인가요? 제 심통만 지어주면 그만인가요? 다 날 위해라는 핑계 많아요.
안녕.
내 가슴 외로움은 안 보이나요?
여긴 왜 왔어요?
어른들은 몰라요.
문제는 그렇게 끝내는 건 아닌 것 같아서.
그래서?
왜? 딸기.
네가 영상 통화하라며.
어?
네가 영상 통화하라며.
어, 딸기.
딸기 보여주라고?
응. 아니, 이건 또 뭔데?
밥,
뭐?
딸기 하나는?
야, 그거 알아? 아빠가 이상한 거 만들어놨어. 야, 아빠가 이거 이상한 거 만들어놨어.
뭐야?
밥에다가, 컵에다가 무슨, 밥에다가 물을 말아가지고 이상하게. 이게 뭔데?
밥.
맞아, 이거? 맞아.
영아야! 어?
맛있겠다. 아. 아.
<laughs> 이빨 다 빠졌어. <laughs> 이빨 빠졌는데 딸기를 어떻게 씹어?
<laughs> 이빨 다 빠졌어. <laughs> 이, 이게 딸기야? 얘 이러고 먹고 있어.
어.
이러고 먹고 있어.
아, 오늘
<laughs> 이거 봐봐. 아빠 이거 봐봐. <laughs> 재밌지? <laughs> 우리 아빠 보여줄까? <laughs> 영상 찍고 있어. 여러분, 제 친구입니다.
영상 찍냐?
내 친구예요. 어?
영상 찍어?
어?
나 밥 먹어, 밥 먹어. 야, 명아도 밥 먹어.
영상 찍어?
어, 영상 찍고 있어.
밥 먹지?
응.
밥도 한번 보여주면. 밥그릇.
아까 봤어.
명아 밥.
밥그릇? 알았어. 밥그릇. 밥그릇이 아닌 컵그릇이야?
넌 왜 밥그릇 안 먹어?
컵.
집에 밥그릇이 없어.
집에 밥그릇이 있는데 아빠가 없다 밀어.
너 없다고?
뭔 소리야? 음.
이거 없다며.
음.
아? 어?
음. 죽을래?
응? 응? 응?
그런 말 쓰지 말으면.
네. 알았어.
어?
하지 마! 애교 부리지 마, 이상해.
나 아니 산다? 봐봐.
야, 너 팔라도 벗지 마.
또?
하지 말라고, 들어.
내일 봐.
<laughs>
끊지 마, 끊지 마, 제발 끊지 마.
알았어.
또?
끊을 거야.
아? 누가 데릴 거야?
뭐?
누가 데릴 거야?
야, 팔라당 벗지 말라고.
어?
야, 어? 아니, 입었네.
어? 뭐라고?
<laughs> 팔라당 벗지 마.